자, 이십일 번이야. 음. 우와, 명제가 나왔네. 어. 명제 기억나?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우는 건데, 그지? 음. 로그 함수랑 지수 함수가 있는데, 어. 보기의 각 명제에 대하여 어. 다음 규칙에 따라 에이비씨 값을 정하래. 어. 뭐냐 이거? 어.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을 구하시오. 기역니은 디귿은 뭐야 이거? 보기의 각 명제에 대하여 어. 해보자. 어, 해보자. 어, 오케이. 응. 어, 보자. 어. 약간 그지? 스타일리시하네 문제가. 이런 이런 문제 없었잖아 거의, 그지? 어. 다시 시작. 응. 어, 자 볼게. 기역이 참이면 A는 백이고 거짓이면 A는 빵이지. 어. 뭐야 이거? 어. 어, 오케이. 기역으로 A를 결정한 <clears throat> A를 결정하는 거네. 그다음 니은으로 B를 결정하는 거고 디귿으로 C를 결정하는 거네. 자, 기역부터 봐. 음. 이게 참이면 이게 참인지 거짓인지 판단해. 음. 자, 봐봐. 만나는 점 X좌표는 둘이 뭐 하다고 하면 돼? 같다고 하면 되지. 음. 그래? 그러면 어떻게 할래? X에다 에프티, 에프티 대입해서 써. 시작. T 빼기 로그 이의 에프티는 만난다고 했잖아. Y끼리 같아야 될 거 아니야. 는 이의 에프티 빼기 T. 이거 이해되니? 어. 그리고 나서 이제 푸는 거야. 시작. 너 써있지? 자, 에프일은 일이래. 그럼 t에다 뭐 대입하는 거야? 어. t에다 일 대입해. t에다 일 대입해. 그리고 에프일은 얼마야? 일이라고 써. 그럼 이거 얼마야? 영이고 이거 얼마야? 일이니까 일이고 좌변 일이고 그 다음 우변, 우변 봐봐. 일이랑 좌변이랑 우변이 같은지 확인하라는 뜻이야. 자, 봐봐. 요거는 일 빼기 일이지? 어, 일 빼기 일이잖아. 그럼 얼마야? 영이니까 이 영 점 일이네. 둘이 같네? 그러면은 음, 둘이 같네? 어, 성립해. 어. 일단 에프일이 일인 건 맞아. 그 다음에 에프이가 이인지 확인할게. 어. 자, 이번엔 이랑 이를 대입하는 거야. 자, 요것도 이고 요것도 이인 거야. 그치? 어. 그러면은 이 빼기 일이니까 일이지? 또 일이네. 그 다음 봐봐. 여기다가 요것도 이고 요것도 이인 거야. 어.
그럼 또 일이네. 그래서 둘 다 맞네. 둘 다 맞네. 둘 다 맞네. 그래서 A가 참이네. 아, 뭐래 뭐래. 기역이 참이네. 그래서 기역이 참이니까 A는 백. 오케이? 어. 그닥 어려운 것 같지 않은데? 어. 그럼 니은 볼게. 음. 니은부터 어려우려나? 봐봐. <clears throat> T의 값이 증가하면은 에프티도 증가한대. 아, 여기서부터 어려울 수 있겠네. 봐봐. 일단 기역을 놓고 봤을 때는 T가 커졌지. 그러니까 F 값도 어떻게 됐어? 커졌지? 어, 기역을 봤을 땐 그래. 어, 기역만 놓고 봤을 땐 그런데, 자, 이제 일반화해서 풀어보래. 해보자. 음. 그려보면 되지 않을까? 뭐 그려볼게. 어, 그래프 그려봐. 음. 음. 어, 근데 있잖아. 역함수 좀, 이거 역함수 같지 않아? 자, 역함수 좀 구해봐. 어, t 빼기 x는 로그 이의 y지? xy 바꾼 거야, 지금. 어. 역함수가 아니구나. 역함수가 아니네. 그지? 음. 근데 역함수 끝까지 구해볼게. 자, 역함수가 얼마냐면 y는 이의 t 빼기 x제곱이지? 어. 어, 그럼 봐봐. 역함수는 아닌데 얘랑 얘는 또 뭐 대칭이야? 음, 뭐 대칭? 어, 역수인데? 그치? 이거랑 이거는 지금 무슨 수야? 역수야, 역수. 어. 일단 그려볼게. 어. 그려봐야 할 것 같아. 잠깐만. 얘부터 그려봐. 이거는 그냥 그거잖아. 지수함수잖아. 그지? 음. 음. 이렇게 생겼지? 음. 그 다음 요거. 이건 로그 함수인데 어떻게 그려? 로그 이엑스는 이렇게 생겼지? 어. 근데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는 어떻게 생겼지? 이렇게 생겼지? 어. 거기다가 t를 더했지? 어. 아마도 그래서 뭐 이런 형태일 거야. 이해되니? 어, 이런 형태일 거야. 음. 그래서 그래서 무조건 한 점에서 만날 것 같긴 하고, 그지? 무조건 만날 것 같긴 하고, 어. 그럼 봐봐. 여기 x좌표가 뭐다? 에프티래, 그지? 어. 자, 이제 한번 생각해봐, 생각해봐. 어. t가 어떻게 된대? t가 커진대. 어. t가 커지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봐. 봐봐. t가 커지면, 커졌을 때 그림 그린다. t가 커지면 이 그래프는 어떻게 돼? 이게 더 오른쪽으로 가겠지? 자, 내가 파란색 움직일게. 모양은 안 바뀌어. 그지? 모양은 안 바뀌어. 평행 t가 커지면은 위치만 바뀔 뿐이야. 자, t를 키울게. 그럼 오른쪽으로 이렇게 그래프 이동시켰어. 시켰지? 어. 난 봐봐. 요것도 t를 키울게. t를 키우면 어떻게 돼? 이게? 요 그래프가 위로 올라가지? 응. 위로 올려봐. 위로 이렇게 살짝 올려봐. 올렸어. 올렸어. 아, 그럼 봐봐. x가 별로 갔지? 그치? 더 커졌네. 더 커진 거 맞잖아. 그지, 그지? 어. 한 번 더 해볼까? 한 번 더 해볼게. 응.
봐봐. 더 옮겨. 더, 더 옮겨. 더 옮겼지? 어. 얘도, 얘도 더 위로 끌어올려. 위로 더 끌어올려. 그럼 이렇게 되지? 어. 그럼 여기지? 맞네. X좌표 커지는 것 같아. 맞잖아. 어. 니은 참인 것 같아. 그래서 니은도 참이니까 B는 십이고. 이게 맞을까? 어, 맞은, 맞은, 맞는 것 같아. 어. 왜냐면 얘도 오른쪽으로 하고 얘도 위로 올라가면 계속 오른쪽으로 X좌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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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으로 X좌표, 오른쪽으로 바뀌고 있잖아. 교점 X좌표가. 그지? 응. 맞는 것 같아. 응. 응, 맞잖아. 어. 맞잖아, 맞잖아. 어. 그다음 디귿 갈게. 디귿. 어. 양의 실수 t에 대하여. 어, 이렇대. 오케이, 봐봐. 어. X좌표가 t 이상이라는데? 어. 이건 뭔 소리야? 음, 음. 그려볼까? 음. 음, 디귿이 문제네. 어. 음, 오케이. 디귿 어떻게 할까? 어. 디귿 다, 디귿부터 하는 거야 이제. 어. 음. 에프티가 t 이상. 어. 음. 양의 실수 t일 때 에프티는 t 이상이래. 맞을까 이거? 어. 음. 음. 디귿이 문제야, 그지? 음. 어. 봐봐, 해볼게, 해볼게. 음. 자, 이엑스제곱 좀 생각해봐. 이엑스제곱은 영 콤마 일 지나지? 어. 근데 이엑스 빼기 t는 이제, 어, 이게 아니지. 이엑스, 이엑스 빼기 t제곱이 t가 이제 양수일 때는 이 그래프가 어디로 가? 오른쪽으로 가겠지? 그지? 어. 오른쪽으로 이렇게 움직이겠지? 그지? 음. 자, 봐봐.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 좀 그려볼게. 음. 그럼 어떻게 돼? 일 콤마 영을 지나면서 이렇게 그리면 되지? 어. 이렇게 그리면 되지? 어. 어. 근데 여기다 이제 뭘 붙였어? t를 더한 거야. 그지? t를 더했지? 어. 그럼 어떻게 돼 이게? 쏘리. 어. 요 그림은, 그지? 어. 요 그림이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고 여기다 t를 더하면 어떻게 돼 그림이? 위로 올라가겠지 뭐. 그지? 올려봐, 올려봐. 음. 올라가겠지 뭐. 그지? 어. 그래서 올라갈 거야 이렇게. 그지? 어. 올라갔어. 어. 그럴 때 여기 x좌표 생겼지? 그지? 어.
근데 그 x좌표가 t 이상인지 확인하래. 어. 맞을까? 맞을 것 같니? 봐봐, 봐봐. 있잖아, 봐봐. 어, 있잖아. t, t를 한번 표시해볼게. 어. 얘에서 얘로 바뀌었을 때 t는 어느 정도 되냐면 요 정도 돼, 요 정도 돼. 여기 t야. 이해돼? 어. 맞잖아, 맞잖아. 어. 에프티는 어느 정도 돼? 에프티는? 에프티는 에프티는 여기 있잖아. 요 정도 되잖아. 이해돼? 어. 그럼 지금 내가 그린 그림 상에서는 t가 에프티보다 더 어때? 더 큰데? 그지? 어, 내가 지금 그린 그림 상으로는 t가 더 커. 그지? 어. 뒤에서는 틀렸는데? 음. 그래서 반례가 있을 것 같긴 해. 뒤에서 나 일단 틀렸다고 보는데, 그지? 반례가 있을 것 같긴 해. 그래서 반례를 좀 찾아볼게. 음. 어, 반례를 찾아볼게. 음. 음, 어떻게 찾을까? 반례 찾는 게 쉬울까, 이거? 음, 음. 반례 찾는 게 쉬울까? 음. 그림을 좀 잘 그려야 될 것 같아. 봐봐. 그림을 잘 그린다는 건 진짜 제대로 그릴게. 모르는 종이에 그리듯이. 봐봐. 이엑스제곱 좀 제대로 그릴게. 영 콤마 일 지나고 일 콤마 이 지나게 이렇게. 어. 그 다음에 이엑스 빼기 t도 그릴게. 그럼 어느 정도 되냐면 여기를 살짝 오른쪽으로 움직여서 이렇게 그대로 그리면 되잖아. 그지? 어. 이 t는 얼만큼이야? 요만큼이 t인 거야. 그지? 어. 여기가 실제로 t인 거야. 어. 그 다음에 나 요것 좀 그릴게 이제. 어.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는 여기 영 콤마 일이었고 일 콤마 영, 그지? 요 정도 어, 찍고 원래는 이 콤마 일 지났어야 되는데 이번 이 콤마 마이너스 일 지나게, 그지? 어. 음. 이렇게 그렸어야 된단 말이야, 그지? 음. 그리고 이분의 일 넣었을 땐 일이지? 어, 이분의 일 넣었을 때 일이니까 한 요 정도 이렇게 그려야 돼, 그지? 지금 이 상태야. 어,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로그 이엑스야. 어. 근데 거기다 이제 t를 더했지? 음. t 빼기 로그 이엑스가 됐지? 음. 그래. 어. 그럼 살짝 올려. 어. 얼만큼 올려야 돼 이게? 요, 요, 요 길이만큼. 요 길이만큼 여기서 올려야 돼. 올려봐, 올려봐, 살짝 올려봐. 똑같은 길이만큼 올려야 돼. 어. 한 요 정도 올리면 되겠지? 그지? 어. 거기서 올려봐. 올려 그리면은 한 요 정도 되는 것 같은데? 그지? 맞지, 그지? 어. 그럼 봐봐. 그럼 봐봐. 그래, 봐봐. 지금 에프티가 어디로 잡혔어? 교점 여기 있지? 어, 여기가 에프티야. 요만큼이 에프티야. 이해되니? 어. 그리고 t는 지금 요 정도잖아. 근데 봐봐. 지금 이 상태는 어, 내가 아까 그린 그림은 뭐였지? 어. 지금 보니까 에프티가 t보다 어때? 크지? 크잖아. 크잖아, 크잖아, 그지? 어. 근데 한번 많이 해볼게, 많이. 봐봐. 한번 많이 확 움직여볼게. 어. 한 요 정도 움직여볼게. 응.
이 정도. 어, 그럼 t를 한 요 정도로 움직인 거야, 그지? 어. 그러면 똑같은 거. 요것도 요것만큼 위로 올리면 돼. 자, 봐봐. 요 길이만큼 똑같이 올려. 그러면 요 정도 되겠지, 그지? 어. 그리고 이렇게 그리란 말이야. 어. 이해되니? 어. 그럼 봐봐. 이거 지금 그리다 말았으니까 좀 더 그리면 이렇게 됐을 거 아니야, 그지? 어, 그럼 봐봐. 지금 요게 t야, 그지? 어. 요게 t잖아. 요게 t고. 어. 그- 그리고 음, 요게 t고. 요게 교점이 에프티지. 어? 지금은 요, 요 정도, 요 정도. 지금은 에프티가 t보다 어때? 음, 작아졌는데? 맞잖아. 반례는 얼마든지 있을 것 같긴 해. 그지? 어, 얼마든지 있을 것 같아. 음. 작아졌다. 아, 근데 뒤에서 틀렸다고 봐. 이거 그래프 그려서 풀면 돼. 백십인 것 같아. 어, 영이 영이니까. 그지? 백십. 어. 끊었다 갈게. 음.